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가슴을 후벼 파는 아픈 송곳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남은 인생을 누군가에게 휘둘리지 않고 나 자신을 온전히 지키며 살고 싶은 분들이라면 고통스럽더라도 이 진실을 반드시 마주하셔야 합니다. 사랑이라는 미명 하에 내 영혼이 갉아먹히고 있는데도 언젠가는 그 사람도 내 진심을 알아주겠지라며 미련의 끈을 놓지 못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중년의 사랑은 젊은 시절의 불꽃놀이가 아닙니다. 내 삶을 평온하게 해주는 안식처이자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마지막 보루여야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릴 여섯 가지 조언은 단순한 연애 상담이 아닙니다. 당신의 남은 생을 불행이라는 늪에서 건져 올려줄 생존 지침서입니다. 특히 마지막 여섯 번째 내용은 많은 분이 알고도 외면하는 뼈아픈 진실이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마음에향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여러분의 인생에는 따뜻한 지혜의 향기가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첫째, 나만 손을 놓으면 끝날 관계는 오늘 당장 정리해야 합니다. 인연이라는 밧줄을 양쪽에서 잡고 있을 때 상대방은 이미 손을 놓았는데 나만 피가 나도록 꽉 쥐고 있지는 않나요? 내가 더 잘하면 되겠지, 조금만 더 참으면 예전처럼 돌아오겠지라는 생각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착각입니다. 한 사람의 희생과 인내로만 겨우 버티고 있는 관계는 사랑이 아니라 감정적 구걸입니다. 중년이 되어 깨닫는 가장 아픈 진실은 떠날 사람은 어떤 핑계를 대서라도 떠나고 남을 사람은 어떤 풍파 속에서도 내 곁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나를 외롭게 만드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차라리 혼자 있는 고독함이 둘이 있으면서 느끼는 공허함보다 훨씬 건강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그 텅 빈 관계를 유지하는데 낭비하지 마세요. 썩은 동아줄을 잡고 있다가는 결국 당신의 인생 전체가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줄을 놓으십시오. 아프겠지만 그래야 당신의 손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둘째, 남자는 정말 여자가 좋으면 하늘의 별이라도 따오려 노력합니다.
바빠서 연락 못했어. 요즘 몸이 안 좋아서 정신이 없었어. 이 모든 말은 사실 너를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라는 말의 정중한 거절일 뿐입니다. 남자의 본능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정직합니다. 정말 소중하고 놓치고 싶지 않은 여자가 생기면 세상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라도 짬을 내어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고 비바람이 불어도 얼굴 한번 보러 달려오는 게 남자입니다. 그 사람이 당신을 위해 시간을 내지 않고 매번 당신의 우선순위를 뒤로 미룬다면 그건 그의 상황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의 마음이 딱 거기까지이기 때문입니다. 말뿐인 사랑, 허울뿐인 약속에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진정한 사랑은 혀끝에서 나오는 감언이설이 아니라 그 사람의 무거운 발걸음과 구체적인 행동에서 증명되는 법입니다. 당신을 기다리게 하는 사람에게 당신의 귀한 인생을 맡기지 마십시오. 셋째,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 그 주변 친구들을 유심히 관찰하십시오. 사람은 끼리끼리 모인다는 유유상종은 동서고금을 막론한 진리입니다. 그 사람이 당신 앞에서 아무리 매너 있고 점잖은 척 가식을 떨어도 그와 수십 년 어울리는 친구들이 무례하거나 유흥에 찌들어 있거나 남을 헐뜯는 사람들이라면 조심해야 합니다. 나무 하나를 보고 숲 전체를 판단할 수는 없지만 그 숲에 어떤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지를 보면 그 땅의 성질을 알 수 있습니다. 주변 지인들의 가치관은 결국 그 사람의 잠재적인 본모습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그가 어떻게 대접받는지, 그들이 나누는 대화의 질이 어떤지를 보면 십 년 뒤 그 사람의 미래가 보입니다. 당신의 고귀한 삶을 지키고 싶다면 그가 머무는 인간관계라는 환경을 반드시 냉정하게 확인하십시오. 넷째, 여자의 촉은 절대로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수십 년 인생을 살아오며 당신이 겪은 수많은 경험과 감정의 데이터가 무의식 속에 저장되어 있다가 위기의 순간에 보내는 강력한 경고 신호가 바로 촉입니다. 왠지 모르게 쎄한 기분, 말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어딘가 어긋나 있다는 느낌. 그건 당신의 영혼이 당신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보내는 에스오에스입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어, 내가 사람을 못 믿나? 라며 스스로를 자책하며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쎄한 촉은 틀린 적이 거의 없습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나올 때까지 참고 기다리다가 결국 심장이 다 타버린 뒤에야 역시 그랬구나 하고 주저앉지 마십시오. 당신의 직관을 믿으세요. 그 경고등이 켜질 때 잠시 멈춰 서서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본능은 당신을 속이지 않습니다. 다섯째, 갈등을 피하는 회피형 남자는 믿고 걸러야 합니다. 살다 보면 당연히 다툴 수도 있고 의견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 입을 꾹 닫고 동굴로 들어가거나 아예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타거나 나중에 얘기하자며 상황을 모면하려는 사람. 이런 사람과의 사랑은 벽을 보고 대화하는 것보다 더 큰 고독을 안겨줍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 모르고 갈등을 해결하려는 의지조차 없는 사람은 결국 모든 정서적 고통을 당신에게 떠넘기게 됩니다. 인생의 동반자란 비바람이 불 때 같이 우산을 들고 비를 맞으며 길을 찾는 사람이지 혼자 젖지 않겠다고 처마 밑으로 도망쳐서 당신이 젖는 것을 구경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숙하지 못한 어린아이와 사랑을 나누는 것은 당신의 영혼을 메마르게 할 뿐입니다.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은 인연이 아닙니다. 여섯째, 진짜 당신을 사랑한다면 절벽 끝에 서 있어도 연락합니다. 지금 사업이 너무 힘들어서 연락할 여유가 없어. 너를 위해서 지금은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런 비겁하고 이기적인 핑계에 속아 눈물 흘리지 마십시오. 진짜 사랑은 어떤 극한의 상황에서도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거나 정답 없는 고민 속에 홀로 버려두지 않습니다. 손가락이 부러지는 고통 속에서도 당신의 안부가 궁금해 전화를 걸고 세상이 무너지는 절벽 끝에 서 있을지라도 당신의 손만큼은 죽어도 놓지 않는 것이 진짜 남자의 사랑입니다. 당신을 기다리게 하고 자존감을 깎아먹고 매일 밤 눈물로 베개를 적시게 만드는 남자는 당신 인생에 하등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당신을 꽃처럼 귀하게 여기고 세상의 풍파로부터 당신을 지켜주려는 사람을 만나십시오. 그런 사람은 당신을 헷갈리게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에향기 가족 여러분, 우리는 참 모진 세월을 견디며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남편 뒷바라지 하느라 정작 내 가슴 속에서 비명을 지르는 어린아이의 울음소리는 외면하며 살아오진 않으셨나요? 이제는 남의 눈치를 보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의 마음을 돌리려 애쓰기엔 우리 인생이 너무나 짧고 아깝습니다.
꽃은 자신을 꺾어 가려 하거나 짓밟으려는 사람에게는 향기를 주지 않습니다. 오직 나라는 존재를 아끼고 매일 물을 주고 보살펴주는 사람에게만 당신의 가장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어 주십시오. 지금 곁에 아무도 없다고 해서 외로워하거나 조급해하지 마세요. 내 마음의 밭에 무성하게 자란 잡초 같은 인연들을 과감하게 뽑아내야 비로소 그 자리에 백합 같은 고귀한 진짜 인연이 싹을 틔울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먼저 대접하고 사랑할 때 세상도 비로소 당신을 귀하게 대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늘 평온하고 따뜻한 사랑의 향기만 가득하기를 제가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와 단단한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음의 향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